잠언 14장 1절 말씀 우리말과 영어로 그려가면서 암송 같이 하시겠습니다. 여기서 볼 때에 일자를 이렇게 X축으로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1, 1을 이렇게 그렸습니다. 4자를 빨간 걸로 4자를 쓰는데요. 여기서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만큼 해갖고 이렇게 오고요. 그 다음에 파란 걸로 일자를 여기다가 써주세요. 이렇게 일자를 이렇게. 그러면은 여인이었습니다. 여기 여인, 여인을 한문으로 이렇게 썼죠. 여기서 여기를 여인인데 이걸 붙여갖고 이렇게 썼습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여기다가 집어넣으면은 1, 4, 1 여기서 무릇 이렇게 집어넣어 주세요. 무릇 여기에 지어 집세 이렇게 미리 써주세요. 이렇게요. 세운다. 집을 세운다. 그 다음에 여기는 미련한 여인은 손으로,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허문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미여 손어, 네 자죠. 지여 집세, 미여 손어 이렇게 암송해 주시고요. 이렇게 써놓고 이제 우리가 여기서 쓸 때에 무릇 이렇게요. 무릇 지혜로운 여인은, 지혜로운 여인은 여기요. 그 집을 세우되, 그 집을 세우되 이렇게요. 그 다음에 미련한 여인은 여기서 파란 걸로 썼습니다. 미련한 여인은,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자기 손으로 그것을 집을 허느니라, 허느니라. 예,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갖고 여기도 지혜로운 여인, 지여, 지여, 집세, 미여, 손호 네 자리, 네 개로 이렇게 여러 개 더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해갖고 사자 성어로 이렇게 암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어로 여기다 집어넣어 보면은 맨 위에 그냥 여기는 조금 틀려갖고요. The wise woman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built가 됩니다. Build 이렇게 세운다. 그 다음에 her house, 예, 이렇게요. House. 근데 여기서 이제 세우니까 이렇게 해서 집을 세운다. 이렇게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미련한 여인은 여기도 보면은 but 그러나 but 여기서 성경은 with her own hands 이게 먼저 들어옵니다. 도치돼 갖고 앞으로 뭐냐면 the foolish woman, woman이 아니라 one이라고 됐습니다. 여기 one. Tears, 여기가 tears 찢는다, 헌다 이런 뜻이고요. 여기는 house down, down 이렇게 그래갖고 여기 down은 이렇게 갖고 이렇게 표시를 해주세요. Down 집을 한다. 그러면 여기서 볼 때에 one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여기 one이라는 것은 thing이라는 뜻과 똑같습니다. 미련한 것. 사람 여기서는 woman을 줄였지만은 foolish one이라고 한 것은 미련한 것. 예, 고린도전서 1장 27절에 보면 미련한 것, 지혜로운 뭐 것 이렇게 해갖고 one이라는 거를 thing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own이라는 거 그냥 없어도 되죠. Her hands, 그 여자의 손. 근데 이것은 고의적인 겁니다. 그의 손으로 고의적으로 이렇게 허물어 찢고 흔들어서 down한다. 여기 her는 her house, 그 여자의 집을 말합니다. 이래갖고 다운 시키는 거. 이 down, build하고 down은 중력 문제로 중력의 문제로 해서 일단 이렇게 세우는 것은 중력을 이기기 때문에, 이기는 거기 때문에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 그냥 막 무너뜨리는 건 중력이 작용하기 때문에 쉽습니다. 건드려도 막 이렇게 무너지고, 그래서 차에다가 짐을 싣는 것이 어렵고 끌어내는 건 쉽고 여러 가지 그 중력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운시키는. 예. 그러면 여기서 볼 때에 이 잠언, 지혜로운 지혜서라는 잠언은 이 잠언은 대부분 솔로몬 왕이 대부분 만든 것인데 이 솔로몬 왕은 BC 950년 경의 사람입니다. 근데 이때에 만들었지만은 그 후 히스기야 왕 때 그 신하들이 편집을 해갖고 편집을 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이것은 히스기야 왕은 BC 700년경인데 이 내용이 잠언 25장 1절에 나와 있습니다. 25장 1절에 이와 같이 말씀이 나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걸 볼 때에 대체적으로 지혜로운 여인은 집을 세운다 하는 이 말씀의 지혜로운 말씀이 지금서부터 요거를 합하면은 요걸 하면 2700년경, 지금부터 2700년경, 2700년부터 이같이 지혜로운 여성 중심의 리더십을 그러니까 지도력을 리더십을 강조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남자는 용기이지만은 여자는 지혜입니다. 그래서 이 여자의 지혜가 이렇게 중요하다 하는 것을 벌써 만들어냈습니다. 지금 2700년경이라고 하면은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100년경에는 어땠습니까? 여자들이 뭐라고 하면은 어떻다 하면서 아주 말을 못하게 하고 나서지를 못하게 했죠. 그러나 이 성경은 이와 하나님께서도 이 지혜를 주시고 여자를 통해서 집을 세우게 이렇게 하셨다 이겁니다. 그래서 성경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볼 때에 이 집이라는 거, 집을 세운다 했습니다. 집을 세운다 할 때 집은 또 다른 의미로 뭐냐면 오이코스인데, 그 오이코스. 근데 이것은 다른 뜻으로 가족도 되고 패밀리, 가문도 되고 그 다음에 종족이 더 나가서는 이제는 나라, 민족, 나라가 되죠. 나라, 민족, 나라. 이렇게 해갖고 이것이 더 나가서는 집 하면 번영을 말합니다. 이렇게 번영. 오이코스는 번영을 말합니다. 번영.
그래서 나라가 이제 서로가 그 분쟁을 하면 나라가 무너진다. 집이 분쟁하면 집이 무너진다. 이렇게 되는 것이 마가복음 3장 24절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집 개념하고 나라 개념은 같다. 이 나라와 집은 가장 작은 단위지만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이것은 집을 세운다 할 때에 이 집은 이 세상에 있는 집도 되지만은 천국에 있는 집도 됩니다. 천국의 집도 같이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잠언 24장 3절을 이렇게 보시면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 집도 지혜로 지어야 되는지만은 그러나 천국 집도 우리가 짓는 것이 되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렇게 바둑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바둑도 집을 짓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다 이와 같이 집을 짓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짓고 세상에서는 사람이 짓지만은 천국 집은 하나님께서 지으시고 우리를 예비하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지혜로운 여자들이 집을 세우는 경우가 우리가 볼 때 여기서 라합이라든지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있는데 다말도 그렇고 그 다음에 룻이라든지 한나, 사무엘 어머니 한나, 그 다음에 또는 에스더, 이렇게 해갖고 더 나아가서 이제 마리아 뭐 이렇게요. 마리아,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등등 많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런 분들이 성경에 올라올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어갖고 이와 같이 2700년 전부터 지혜로운 여인이 이렇게 한다는 것을 말씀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혜로운 여인이 지혜로운 여인이 집을 짓는 이유를 집을 짓는 이유를 잠깐 보면은 제일 첫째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기 때문입니다. 이 지혜로운 여인은 여호와를 경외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잠언 맨 끄트머리 31장 30절에 보면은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가장 칭찬을 받는다. 이와 같이 말씀했고 경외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지혜를 줘서 이와 같이 집을 세우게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호와를 경외도 하게 되면은 자연적으로 존영을 얻습니다. 특히 성경에서는 유독한 여자가 그 다음에 존영을 얻는다. 존영을 얻는다. 이렇게 했습니다. 이 존영, 물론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주시는 존영이죠. 리스펙.
이것은 잠언 11장 16절에 이와 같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근면한 남자는 뭐 재물을 얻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한다고 하면 지아비의 이게 이제 어진 여인은 지아비의 면류관이다. 지아비의 면류관, 영화로서 크라운이 됩니다. 이것은 잠언 12장 4절에 있는데 특히 신약에 와갖고 고린도전서 11장 3절에 보면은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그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 다음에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다. 이와 같이 해서 특히 어진 여인은 지아비를 머리로 삼고 그 지혜로운 여인이 돼서 집을 세우는 여자인 줄 믿습니다. 이와 같은 지혜로운 여인이 가문에 들어와 갖고 이 가문에 들어오게 되면은 그 집안은 이렇게 큰 나라를 이룰 수 있는, 여기도 여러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혜로운 여인, 특히 여기서 하나 더 한다고 하면은 잠언 19장 14절에 말씀 더 한다고 하면은 지혜로운 슬기로운 여자라고 됐습니다. 슬기로운 아내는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는다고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이런 여자를 만나기 위해서 또는 우리 가문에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기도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